자, BT입니다. 이거 ebs올림포스 독해의기본 4강이요. 4강. 4강이 이것처럼 어떤 함축적 의미를 묻는 게 4강으로 나오는데 여기서부터 어떻게 보면 본격적으로 좀 어려운 어떤 내용들이 나온다고 보면 돼요. 뭐 그 전에 1, 2, 3강에 나왔던 내용들은 뭐 지문도 그렇고 크게 딱히 어려운 게 없는데 여기서부터 조금씩 어려운, 마치 이제 중학교 때 고등학교를 제대로 준비 안 하고 고등학교 때 올라오면 풀지 못하는 거. 그런 문제 유형들 좀 어려운 어떤 지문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중학교 교과서에서는 그냥 뭐 너무나 직관적이라서 읽으면 대충 무슨 소리인지 알만한 지문들이지만 이제 이런 내용들은 읽어도 무슨 소리인지 모르는 그런 내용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고 또 문장도 복잡해서 막 해석도 어떻게 문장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도 몰라서 해석이 안 되는 그런 것들이 나오기 시작하죠. 그 시험도 이런 어떤 4강 함축적 어떤 의미를 묻는 이런 부분부터 시작해서 많이 시험에 나오는 거예요. 자, 일단은 보면, 자, social things are quite simple social. 뭐 어떤 사회적 것들은, social이 사회적인, 뭐 가끔 사교적인 이런 것도 쓰지만, 사회적인 것들은 꽤 단순히 정말 사회적이다. 즉, 사회적인 것들은 사회적이다. 이 말이 의미하는 게 뭔지를 찾는 거예요. There is something in human nature. Nature가 이때는 당연히 자연이 아니죠. 자연이 아니고 어떤 본성. 또는 뭐 특징이나 특성 이런 의미도 쓰게 돼요. 본질 이렇게. 즉 인간 본성에는 there is something, 뭔가가 있다라는 소리야. 인간 본성에는 there is something, 뭔가가 있다는 소리야. 그래서 nature 할 때 자연이라고 생각하면 이런 거 이사 처음부터 꼬이기 시작하죠. 인간 자연 뭔 소리지 그럴 거 아니야. 어떤 뭔가 that하고 요 뒤에 이렇게 prompt 촉구하다라는 이런 동사, prompt라는 이런 동사가 뒤에 바로 따라 나오는 걸로 봐서 뭐 이끌어가다 촉구하다 뭐 그런 동사가 바로 따라 나오는 걸로 봐서 that은 여기 주격관계 대명사예요. 주격관계 대명사. 선행사는 그런 뭔데? human nature가 아니고 이 something이 선행사겠죠. 어떤 뭔가 우리로 하여금 뭐 하도록 촉구하는, 우리로 하여금 뭐 하도록 유도하는, prompt는 지각사역이 아니니까 이렇게 목적보어로 to부정사 와서 우리의 어떤 행동에 대해서 생각을 하도록 촉구하는, 뭐뿐만 아니라 뭐 as well as에서 B as well as A에서 뭐 A뿐만 아니라 B 또한 이렇게 많이 쓰잖아요. 우리의 어떤 feelings, 감정들뿐만 아니라 뭔가 우리의 생각에, 우리의 행동에 대해서도 생각하도록 촉구하는 뭔가가 우리의 어떤 인간의 본성 안에 있다는 거. 뭐인 것처럼. As though라는 접속사도 왜 예전에 가정법이나 이런 거 하면서도 봤을 거야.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라는 소리. 마치 뭐뭐인 것처럼.
여기 지금 as though하고 주어 동사 과거형 이렇게 온 걸로 봐서 가정법 과거죠. 현재 사실에 반대되는 가정법 과거. 마치 그것들, they가 이제 결국은 우리의 어떤 감정이나 우리의 액션, 행동들 이런 것들이 were distinctive of something inside us. 우리 내면에 있는 뭔가에 대한 뭔가 이렇게 distinctive한, 독특한, distinctive한, 특이한, 독특한, 우리 내면에 있는 뭔가의 어떤 독특한 어떤 문제인 것처럼 우리 행동이나 우리의 감정이 우리 내면 안에 있는 뭔가 특이한 독특한 어떤 문제인 것처럼 마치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어떤 감정뿐만 아니라 우리의 행동에 대해서도 생각을 촉구하게 하는 뭔가가 우리의 인간의 본성 안에 있다는 거. 이런 말도 어려워요. 그렇죠? 어떤 뭔가 아주 독특하게 어떤 우리의 것인 것, 즉 완전히 우리 것인 것, 남의 그 우리만의 독창적인 것, 그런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도록 만드는 뭔가가 인간의 내면에는 있다는 거. 우리의 행동이나 우리의 감정이 오로지 우리의 것인 것처럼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뭔가가 우리의 본성에는 있다는 거. 그리고 some are, 그 중에서 일부, 즉 어떤 우리의 행동이나 어떤 감정 중에 일부는 또 그렇게 완전히 순수하게 우리의 것이기도 하다는 거겠죠. Some are. 그렇지만 but most of the actions and feelings, 대부분의 most of 쓰면은 대부분의 뭐뭐들에서 some of, most of 이렇게 부분 나타내면 이 of라는 전치사 뒤에 나오는 명사가 주어라 그랬죠. 어떤 행동과 어떤 감정들. 이것도 뒤에 that 이 주격관계 대명사죠. 선행사는 뭐 actions and feelings겠죠. 뭘 도와주는? 우리로 하여금 enter into 어디 들어가게 도와준다니까 결국은 뭐를 시작하게 어들 working relationship 어떤 일하는 관계에 좀 되겠죠. 누구랑? With fellow member of the world. 즉 전 세계에 있는 어떤 동료 어떤 멤버들하고 같이, 다시 말해서 어떤 주변 사람들이 되겠죠. 세상 사람들하고 working relation 어떤 일하는 관계로 들어가게 도와주는 어떤 우리의 행동과 어떤 감정의 대부분을 해서 여기 that 주격 관계 대명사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는 쭉 보통 관계 대명사라는 게 주격 관계 대명사 뒤에 내용이 쭉 여기까지가 전부 다 앞에 있는 이 선행사를, 이 부분 다 똑같은 색깔이니까 안 되겠네. 관계대명사 주격관대 뒤에 내용 이런 내용이 결국 앞에 있는 이 선행사 feeling, action and feeling이라는 선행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처럼 해석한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뭐 어떻게 이렇게 다른 어떤 사람들, fellow member of the world, 세상에 어떤 다른 동료 멤버들이랑 같이, 즉 세상 사람들하고 working relationship, 뭔가 같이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관계로 들어가게 도와주는 그런 어떤 대부분의 행동과 액션, feeling들은 해서 여기 지금 actions and feelings. 왜 most of the of 뒤에 나오는 명사 이게 주어라 그랬잖아요. 그렇죠? action and feelings 이게 전체 문장의 주어고 여기는 그래서 이 전체 문장의 동사가 올 자리예요. 동사가. 그래서 그 어떤 대부분의 행동과 감정들에서 동사, 주어가 actions and feelings에서 3인칭 복수니까 동사 오는 거. ing 붙으면 이건 동사가 아니에요. 동사가 아니고 그냥 뭐 현재 분사나 또는 동명사가 되는 거지. ing가 아니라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여기에 동사가 들어갈 자리인지 알려 그러면 이 문장의 구조를 여기 주격관대 that, 주격관대 that부터 시작해서 world까지가 앞에 있는 이 action and feeling 이 부분은 선행사를 꾸며주는 그런 관계대명사절이라는 거 알고, 그래서 이 전체 문장의 주어가 the actions and feelings 이게 주어고 그 다음에 동사가 와야 될 자리다. 그렇게 알고 있어야지 여기 are라고 동사 올 자리 찾는다고. 이런 것도 쉬운 게 아니죠. 문장 맨날 짧고 내용도 단어도 쉬운 거 이런 거만 보다가 이렇게 이상한 문장 보면 헷갈릴 거 아니야. <laughs> 그래서 그런 어떤 행동과 감정들 대부분이 are not at all that private. Not at all, not all에서 다 뭐한 건 아니다 이런 소리잖아. 부분부정. 다 그렇게 private한 건 아니다. 다 그렇게 사적인 건 아니란가. 우리는 그런 어떤 우리의 생각, 감정 이런 것들 전부 다 오로지 우리만의 독특한 걸로 그렇게 생각하지만 우리가 어떤 주변의 사람들하고 같이 어떤 working relationship, 어떻게 일을 하는 그런 관계, 작업하는 관계로 들어가게 만들어주는, 도와주는 그런 행동과 감정들이 다 대부분은 다 그렇게 private, 어떤 개인적인 것, 사적인 게 아니란 거. 그게 무슨 소리인데 그런 것들, 즉 그런 어떤 행동과 감정들, 그런 것들이 실제로는 어떤 거란가? 퍼포먼스, 어떤 수행이라는 거. 퍼포먼스가 뭐 공연, 연주도 있고 어떤 기본적인 뜻은 수행, 행하는 거죠. 여기도 지금 명사 뒤에 주어 동사 왔으니까 이 사이 목적격 관계에서 우리가 execute 하는 수행이라는 거. execute가 집행하다, 실행하다 이런 소리죠. 우리가 실행하는, 집행하는 어떤 행동, 수행이라는 거. 어떤 우리의 어떤 감정이나 어떤 행동들이. 뭐에 어떻게 맞춰서 in acceptably close conformity. conformity라는 게 순응. 즉 어디에 맞춘다는 거죠. 어디에 to 전치사요. 어디에 widely accepted social rule. 이렇게 널리 accepted 받아들여지는 사회적 규칙. 그러니까 널리 어떻게 받아들여지는 accept되는 그런 사회적 규칙에 그것도 acceptable하게 받아들일 만큼 뭔가 이렇게 가까운, 이때는 뭐 close가 가까운 이런 형용사로 쓰는 거겠죠. 뭐 닿다는 동사가 아니고 뭔가 널리 받아들이는 사회적 규칙에 우리가 좀 받아들일 만큼 가까운 그런 어떤 적응, 순응, 그런 그 순응하는 그선 상태에서 우리가 execute, 실행하는 그런 어떤 결과물, 수행이 결국 우리의 행동이나 감정이란 거. 그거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널리 받아들이는 사회적 규칙에 우리가 최대한 순응해서 맞춰서 우리가 execute, 실행하는 그런 어떤 수행, 결과물이 바로 우리의 감정과 어떤 뭐 행동이 된다는 거예요. These rules are learned. 이런 룰, 규칙들. 다시 말해 이렇게 어떤 사회적으로 널리 받아들이는 이런 규칙들. 그런 것들은 are learned. 학습되어지고 어떤 유지가 되어진다 해서 수동태로 are learned, are held 이렇게 되는 건 누구에서? 우리에서. 어떤 식으로? In a such a way that, 아, 이렇게 보면 such that이겠네요. such that.
왜 so that도 있고 such that도 있죠. 왜 so that을 이렇게 쓰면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이렇게 so that 쓰잖아요. 그렇죠? 똑같이 앞에 so 대신에 such를 쓸 수도 있어. such that도 있어. 너무 뭐뭐해서 뭐. 그럼 so하고 that하고 이렇게 아무거나 so나 such 아무거나 쓰느냐. so that을 쓰면 중간에 형용사나 부사가 오는 거고, 여기 중간에 such that을 이렇게 쓰면 중간에 명사가 와줘야 돼요. 그러니까 중간에 뭐가 왔냐에 따라서 so를 쓰느냐 such를 쓰느냐를 구분되는데, 여기 보면 뒤에 보면 easy way, such an easy way 이렇게 명사가 중간에 있죠. 그래서 여기 so를 쓰면 so an easy way 이렇게 쓰면 틀린가. such를 써 such an easy way. 해석은 똑같이 뭐 너무 뭐뭐해서 뭐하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규칙들이 우리에서 such an easy way, 너무 어떤 쉬운 방식으로 우리에서 너무 쉬운 방식으로 이런 규칙들이 배워지고 유지가 되기 때문에 we indulge the conceit. conceit, conceit라는 말 밑에 보면 conceive라는 동사의 명사인데 이 자만심이에요, 자만심. 우리가 자만심에 indulge 하게 된다, 빠져들게 된다는 거예요. indulge가 돼 몰두하다, 몰입하다 이런 소리죠. 이 동사도 곱필이 되면 이제 자주 볼 수 있는 단어예요. 즉 우리가 어떤 자만심, 어떤 자만심. 여기 지금 that이냐 which냐, 즉 이 that도 주격 관계, 관계대명사일 수도 있고 which도 관계대명사일 수 있는데 보통 이렇게 쓰면 이 that이 접속사 that을 쓰느냐 아니면 관계대명사 which를 쓰느냐 이런 걸 묻는 문제죠. 그러면 뒤에 이게 접속사 들어갈지 관계대명사 들어갈 자리인지 어떻게 구분한다고? 뒤에 오는 말이 완전한 문장이냐 완전한 문장이 아니냐로 구분하는 거예요. 그럼 또 완전한 문장이다 완전한 문장이 아니다 이런 건 어떻게 구분하느냐? 그냥 뭐 주어가 있고 목적어가 있고 그런 거 보고 또 이렇게 해석해 봐서 뭔가 빠진 게 없는 것 같은 완전한 문장으로 보면 돼. They are, 즉 그것들, 다시 말해서 그런 어떤 뭐 어떤 규칙들이 our own brilliant accomplishment, 마치 우리 자신의 아주 기발한 brilliant한 accomplishment, 어떤 성취 또는 뭐 업적 이런 소리잖아. 마치 이런 것들을 너무 이런 규칙들을 쉽게 배우다 보니까 이런 어떤 규칙들이 마치 우리만의 너무나 어떤 기발한 우리가 만든 그런 어떤 이런 기발한 accomplishment, 업적이나 성취로 우리가 여기게 되는 그런 자만심에 빠지게 된다는 거. 이런 어떤 널리 받아들인 사회적 규칙들이 우리가 너무나 easy way, 쉬운 방식으로 학습하고 그런 걸 유지하기 때문에 마치 이런 것들이 우리가 만들어낸 업적이고 성취라는 그런 conceit, 자만심에 빠지게 된다는 거예요. So that 너무 뭐뭐해서 뭐뭐. 여기 지금 그런 것들이 우리 자신의 어떤 brilliant한 아주 뛰어난 기발한 어떤 업적이다, 성취다 해서 뒤에 완전한 문장이 왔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뒤에 완전한 문장이 와 있다는 말은, 이렇게 완전한 문장이 와 있다는 말은 관계대명사는 쓸 수가 없다는 거야. 관계대명사가 아니고 접속사 that을 쓴다는 거. 이건 이제 동격을 나타내는 접속사죠. 어떤 자만심. 마치 그런 것들이 이런 어떤 사회적으로 널리 받아들여지는 그런 어떤 사회적 어떤 규칙들이 너무나 뭐 쉽게 우리가 배우고 그런 걸 유지할 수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그냥 우리 자신만의 어떤 독특한 어떤 성취나 업적, 우리가 이렇게 뭔가 잘 적응한다고 뭔가 이렇게 자만심에 빠지게 된다는 거죠.
We think of them. 우리가 그런 것들을 as though란 게 왜 아까 저 앞에서도 봤잖아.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런 접속사지. 마치 뭐인 것처럼. 그런 것들이 were the invention of our own utterly original psychic lives. 그런 것들, 여기서 them이나 they나 이 둘 다 똑같은 그런 것들이 뭘 얘기하는 건데. 이 them이나 they나 이런 것들이 뭘 얘기하는 건데. 결국 앞에 있는 widely accepted social rules, 즉 널리 이렇게 받아들이는 그런 사회적 규칙들이 마치 the invention, 발명품인 것처럼 뭐야? Our own utterly original psychic, 완전히 오리지널, 독창적인 그런 어떤 psychic, 정신적인 어떤 삶, 우리의 뭔가 또 우리 자신의 완전히 독창적인 정신적인 어떤 삶, 생활에 뭔가 발명품인 것처럼 우리가 그런 것들, 즉 사회적으로 널리 받아들이는 사회적 규칙들을 생각한다. 우리가 만들어낸 우리만의 독특한 그런 어떤 독창적인 거라고 생각을 해버린다는 거야. 뭐 할 때. 여기 지금 콤마에서 문장이 끝나지 않았죠. 콤마에서 그렇게 하는데 그때 대부분의 어떤 그런 것들, 이 them도 widely accepted social rules. 그런 어떤 대부분의 사회적 어떤 널리 사회적으로 받아들이는 규칙들이 as familiar to others as they are to us. 이제 as as 원급 비교죠. 뭐뭐만큼 뭐뭐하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그런 어떤 사회적으로 널리 받아들이는 규칙들이 우리에게 여기 지금 familiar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렇게 익숙한 것처럼 그런 것들이 are familiar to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도 익숙할 때, 그때조차도 우리가 마치 이런 게 우리 자신만의 utterly 완전히 original, 독창적인 psychic lives, 이런 정신적 삶의 뭔가 invention, 발명품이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 즉 이런 어떤 널리 받아들여지는 사회적 규칙들이 우리만의 게 아닌데 우리만의 것인 것처럼 생각한다는 거. 그래서 social things, 어떤 사회적인 것들은 정말 단순히 사회적인 거다. 이 말, 사회적인 것들은 사회적인 거다. 이 말은 즉 사회적인 것들은 우리만의 어떤 독특한 게 아니라는 소리겠죠. 이런 말 어렵죠. 중학교 진짜 그 쉽디 쉬운 교과서만 주구장창 보고 시험 쳐도 딸랑 교과서 두가 범위 그거 뭐 별로 읽지도 않은 그 범위의 내용만 계속 보다가 그냥 벼락치기 하듯이 시험을 쳐도 뭐 웬만한 좀 공부 좀 하고 머리 돌아가는 애들 같으면 거의 안 틀리거나 아니면 한두 개 어쩌다가 실수로 틀리는 뭐 그 정도로만 하는 애들이 고등학교 덜컥 올라가지고 준비 안 된 상태에서 이런 걸 보면 무슨 소린지 이해 안 돼. 한 개도 안 돼. 그래서 막 보통 초등학교 때 내신이 280, 90 이렇게 돼도 이런 거 보면 정말 당황스러워서 여기 모르는 단어 너무 많고 해석 자체가 당연히 안 되고 쩔쩔매는 애들이 되게 많죠. 이 정도면 근데 좀 어려운 유형이에요. 지금 고등학교 1학년이 접해서 풀기에도 좀 어렵고 2학년, 1학년 말고 2학년, 3학년도 이런 거 못 푸는 애들 꽤 많이 있어. 그러니까 너무 쫄지 말고. 대신 고등학교의 어떤 지문들은 이 정도 수준의 지문들을 얼마든지 내가 직면할 수 있다는 걸 생각해야지. 자, 어쨌든 social thing, 사회적인 것들은 정말 그냥 단순히 사회적인 거다. 이렇게 하는 말의 의미는 뭘까? Social identity. 보통 identity에서 이게 뭐 정체성 이렇게 쓰죠. 정체성.
즉 사회적 정체성이 affect 동사로 영향을 준다. 어디에? Cooperative behavior. 어떤 협력적인 행동. Cooperative한 협력적인 어떤 behavior, 행동에 영향을 준다. 이런 건 아닐 거고. Human beings, 인간들은 are the construct of society. 사회의 어떤 construct 동사를 쓰면 구성하다 동사 좀 이거는 뭐 명사로 쓰는 것이니까 the construct에서 구성물이라는 소리. 이게 답이겠죠. 결국 인간은 자기만의 뭔가 독특하고 자기만의 독특한 감정, 자기만이 만들어낸 어떤 뭐 사회적 규칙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나한테 익숙한 사회적 규칙들이 다른 사람들한테도 다 익숙한 거다. 이렇게 저 위에 아까 있는 것처럼 인간은 어떤 전체 어떤 사회의 어떤 작은 구성물일 뿐이란 소리겠죠. 그러니까 어떤 사회적으로 널리 받아들이는 그런 어떤 법칙들, 거기에 맞춰서 또 우리가 행동하고 감정을 느끼고 하는 건데 그걸 마치 우리만의 독특한 어떤 감정, 독특한 어떤 행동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소리가 본문에 나왔으니까, 즉 인간은 그냥 사회를 구성하는 구성물일 뿐이란 2번이 답이죠. 3번 people change social value. 사람들이 사회적 가치를 change, 바꾼다. 뭐 하기 위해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런 건 아니고 society judges people. 사람들이, 아 참, 사회가, society 사회라는 기본 명사죠. 사회가 사람들을 judge한다, 판단한다. 주로 뭐를 근거로? based on에서 뭐뭐를 근거로. 뭐를 근거로? The surface. surface가 표면, 수면 이런 소리니까 어떤 겉으로만 봐서, 즉 수면 표면만 봐서, 즉 표면을 근거로, 즉 겉을 근거로라는 소리죠. 그러니까 이렇게 surface란 표면도 뭐 그 surface란 말도 표면, 수면 얼마나 많이 봤어. 그래도 막상 보면 이런 거 해석을 제대로 못해서 쩔쩔매는 분들이 많잖아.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우리가 사람들을 어떻게 사회가 사람들을 판단한다고? 겉모습으로만, surface로만. 주로 surface를 근거로 사람들을 판단한다. 뭐 그럴 수도 있는 좋은 말이긴 하지만 이 본문의 내용하고 상관없는 거죠. 이렇게 사회적인 것은 정말 꽤 사회적이다 이런 말하고 상관없죠. 이게 quality of society, 사회의 질, quality, 질, 품질 이런 거죠. 어떤 사회의 질은 influence, 동사로 영향을 준다는 거. 이 동사로 영향을 준다는 소리죠. 어디에 사회의 질이 어디에 영향을 준다는 소리야. Social interaction. interaction 이런 말도 되게 자주 나오는 말이에요. 상호작용이라는 소리예요. 상호작용. 즉 사회적 상호작용에 이런 사회의 질이 영향을 준다는 거. 근데 이제 사회적인 것들은 정말 사회적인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결국은 자기만이 독특한 게 아니고 자기가 그렇게 익숙한 건 다른 사람들한테 익숙하고 우리의 행동이나 감정이 전부 다 그런 어떤 우리가 널리 받아들여지는 어떤 사회적 규칙에 맞춰서 저야 맞춰서 하는 어떤 이 어떤 결과물이고 수행물이라는 그 얘기 쭉 나온 걸로 봐서 이렇게 사회적인 것은 정말 꽤 사회적이다 이렇게 하는 거는 human beings, 인간은 어떤 사회의 construct, 구성물이다 해서 사회의 어떤 일부다.
혼자서 못 산다. 뭐 이런 쪽에 하여튼 2번이 답이겠죠. 이렇게 2번이 답이라고 찾을 수 있어야 돼. 그리고 여기 지금 뭐 문법은 아까 전 A, B 이렇게 있는 것처럼 여기 동사 자리니까 아, 동사 쓰는 거고. 여기는 지금 접속사 that이냐, 관계대명사 which냐. 뒤에 they are our own brilliant accomplishment 이 부분을 그것들이 우리 자신의 아주 뛰어난 accomplishment, 성취, 업적이다라고 완전한 문장이 이렇게 와 있는 걸로 봐서 접속사 that, 동격의 접속사 that이 들어갈 자리요. 관계대명사가 아니고. 그래서 접속사가 들어가냐, 관대가 들어가냐, that이 들어가냐, which가 들어가냐, 이런 거 묻는 문제들 앞으로 많이 보게 될 거예요. 이런 건 모의고사에도 늘, 수능에도 나오는 문제 유형이니까 이런 것들, 이런 문법들을 처음에는 헷갈리겠지, 당연히. 뒤에 이 말, they are our own brilliant accomplishment. 이 말이 뭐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자꾸 문제를 풀어보고 자꾸 해봐야지 이게 뭐해서 완전하다 어쩌다 이렇게 지금 얘기해봤자 뭐 그때만 어 그런가 하다가 나중에 되면 다 까먹어. 그런 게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이런 것도 문장 구조를 자꾸 지가 보면서 생각해 봐야 되는 거라고. 그리고 지금 여기 밑에 봐봐. 그래서 지금 밑에 없나? 그리고 이거 지금 그 책에 이게 지금 저 밑에 한 페이지를 다 찍고 하려다가 그냥 한 페이지 다 찍고 하면 이렇게 지문을 조금 이렇게 확대하면 좀 깨지는 것 같아가지고 지문 부분만 선택지하고 지문 이렇게 문제만 찍어놨는데 그 페이지에 지금 밑에 보면 밑에 단어들이 쭉 있어. 그래서 뭐 prompt부터 시작해서 뭐 original, familiar, performance, execute, 뭐 이 distinctive 이런 말들 쭉 있는 이런 어떤 단어들 같은 것들을 진짜 보고 야, 나는 이 밑에 있는 단어 보니까 거의 한 개도 모르겠다. 그러면 진짜 문제가 심각한 거고 진짜 대부분은 근데 여기 있는 단어들 중에 뭐 3분의 1도 겨우 알까 말까 할까. 이걸 한 반 이상 한다. 나 다 아는 단어 거의 다인데 그러면은 준비를 그래도 잘 하고 있는 거예요. 앞으로 계속 그거보다 더 어렵고 더 힘든 문제를 보도 이제 풀 수 있는 어느 정도의 준비가 조금은 돼 있는가. 진짜 중학교하고 고등학교하고 레벨이 다르다는 거, another level이라는 걸 잘 생각해. 그냥 중학교 때 대충 그렇게 수박 겉핥기처럼 준비해놓고는 자기가 시험 쳤는데 뭐 당연하다는 듯이 3등급 이상 아니면 2등급 맞을 거라고 생각도 하지 마. 요즘 왜 이렇게 건방진 애들이 많은지. 엄마들도 가끔 보면 아, 우리 애가 학교 때 막 잘했는데 당연히 뭐 80점 이상 90점이 나와야 되지 않냐고. 그렇게 말하는 부모들은 정말 공부를 안 해봤나 봐. 정말 공부 잘하는 애들, 뭐 과고를 다니든 그런 부모들은 한 번도 그런 소리 안 해요. 아, 우리 애가 이만큼 하는데 이 정도 나와야 되는 그런 소리 안 해. 못하면 다 자기의 탓이라고 생각하지. 못하면 자기 애가 열심히 안 해서 그런 거고, 쌤들이 정말, 뭐 문제 있는 쌤은 어쩔 수 없지만 대부분의 쌤들이 열심히 가르쳐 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쌤들이 그렇게 노력하는데 우리 애가 못한다고 생각해서 그러지. 그래서 보통 쌤들이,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이렇게 이 학원이나 이렇게 택할 때 뭐 다른 것보다 그 학원 쌤의 어떤 실력, 그래서 그 학원에서 어떻게 배운 아이들이 정말 도움이 됐다, 아니면 정말 이제 뭐 좋은 학교 갔다, 아니면 그 학원에서 전부 다 영어를 되게 좀 정말 어려운 문제 질문해도 쌤이 답을 잘 해주면서 애들한테 진짜 열과 성의를 가르친다는 걸 그냥 어느 한두 사람한테만 그렇게 얘기만 듣는 게 아니고 정말 여러 면의 어떤 여러 방식으로 여러 채널로 그 선생님에 대한 얘기를 듣고 그리고 그 선생님을 찾아와서 그렇게 맡겨놓으면 그때부터는 진짜 자기 애의 잘못이라고 생각하지 쌤이 못 가르쳐서 쌤이 잘못해서 우리 애가 성적이 이거밖에 안 나온다 그렇게는 절대 또 생각하지 않아. 자, 어쨌든 간에 이런 올림푸스 뭐 독해 기본에서 기본이 돼 있지만 기본이라고 말은 하지만 이런 함축적 의미부터 시작해서 좀 어려운 지문들이 이제 앞으로 쭉 펼쳐질 거예요. 그럼 이런 거 보면서 쫄지 말고 부지런히 단어도 외우고 어떻게든지 차근차근 해서 1학년 말 끝날 때쯤에 내가 그래도 이제 처음에 이렇게 접했을 때 당황스러운 것보다는 이제 많이 실력이 늘었다. 그렇게 본인이 인정하고 진짜 학교 모의고사 내는 거 시험 쳐도 한 70점 정도는 최소한 나올 수 있게 노력하라고. 알겠어? 지금 70점, 8점 나오면 당연히 그때까지 1학년 말, 2학년 될 때까지 계속 그런 성적을 잘 유지해서 이제 2등급, 1등급을 늘 찍을 수 있어야지. 막 무슨 뭐 점수가 뭐 완전히 뭐 어떤 때는 막 5등급 나왔다가 어떤 때는 2등급 나왔다 그러면 그 지점수라고 볼 수 없는 거지. 자, 열공하라고.